이준석 씨는 가슴에 태양을 품고 있는 분이에요, 그 사람은. 그런데 이제 목적을 위해서라면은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이루려고 노력하시는 분이에요. 정말 내 사람으로 만들려면 포용력 없이는 안 된다. 그 말을 하고 싶죠. 네, 안녕하세요. 담장 안에서 하늘의 이야기를 나누는 별궁담입니다. 반갑습니다.
대선이 얼마 안 남았어요.
네, 그렇죠.
네, 이게 100일도 안 남았는데 이 국민의힘 당대표를 맡고 있는 이준석 내년이라든지 앞으로의 전망, 운세 이런 것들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이준석 씨는 가슴에 태양을 품고 있는 분이에요, 그 사람은. 그러니까 대단하죠. 일단 가슴에 태양을 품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야망이 크다고.
그렇죠, 그렇죠.
아, 네.
태양은 굉장히 뜨겁잖아요.
네.
그런데 그게 심장에 계속 뜨겁게 무리를 주면 어떻게 돼요? 큰일 나잖아요.
과부하가 걸리겠죠.
네, 네, 큰일 나지.
네.
심장이 계속 뜨거워지면.
네.
그래서 적당히 뜨거워야 되는데. 그래서 모두가 다 좀 알듯이 이분은 상당히 똑똑한 분이죠. 그럼 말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네.
엄청 똑똑한 분이고 예리하고 달변가고 추진력도 있고.
네.
그래서 뭐 명예는 그리고 또 내가 볼 때 타고나신 분이야, 이분은. 명예는.
음,
그런데 이제 목적을 위해서라면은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이루려고 노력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좀 타인의 의견을 좀 막 경청하고 수용하는 능력도 좀 있는 분이야. 나이는 어리지만 있고.
네.
근데 이분이 가장 단점이 고집이 너무 세요.
자기,
얼굴에 쓰여 있어. 이렇게 고집 이렇게.
아,
예, 그러니까 한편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그래도 나이는 어리지만 우두머리 스타일이에요. 본인 자체가 우두머리 스타일이고 상당히 아무튼 포부가 굉장히 크신 분이에요.
음,
엄청. 근데 이분은 초년운이 너무 좋아. 초년운이.
네.
운은 항상 돌고 도는 거고 언제 어느 시기에 오느냐가 중요한 건데 이분은 초년부터 운이 너무 좋으신 분이라서 중년을 지나면서 운이 약간 하락세로 내려갈 수가 있죠. 계속 좋은 운이 평생 끝까지 가는 건 아니거든요.
이게 굴곡이 어느 정도 이렇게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음,
초년 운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이제 초년이 지나고 중년이 넘어가면서부터는 운이 약간 밑으로 꺾일 것으로 봐요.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이분은 제가 봤을 때 양보하는 마음, 좀 배려하는 마음, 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확실한 내 사람으로 좀 만들어야 돼요.
음, 네.
유연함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좀 가져야 돼. 그러니까 포용력을 해야 되지. 그런 포용력.
네.
좋게 말하면 주관이 뚜렷한 건데 그게 나쁘게 말하면은 그렇죠.
네. 똥꼬집이죠.
똥꼬집이 되고 또 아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만 좀 컨트롤을 잘 하시면 포부가 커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약간 걱정이 돼요.
네. 그러면 선생님 앞에 이준석 씨가 앉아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어떤 말을 가장 먼저 해주고 싶으세요?
양보하는 마음, 배려하는 마음, 그리고 지금의 내 편인 것 같지만 내 주변 사람들을 정말 내 사람으로 만들려면 포용력 없이는 안 된다. 그 말을 하고 싶죠. 그래야지만 내 운이 떨어졌을 때, 하락세가 됐을 때 그 사람들이 힘이 돼요, 나한테 다시. 그러니까 지금은 그때를 위해서라도 유연함, 포용력을 두 가지는 잊으면 안 되는 거죠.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년에 좋은 결과든 나쁜 결과든 일단 엄청 바쁘게 돌아가, 이분이.
네.
엄청 바쁘게 돌아가는 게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도 물론 챙기셔야 되겠지만 유연성하고 포용력 이것만큼은 정말 잊지 않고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당대표 활동을 하느라고 엄청 바쁘실 텐데 좋든 나쁘든 이렇게 어떻게 하시라고 이렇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네. 네. 근데 이분한테는 워낙 똑똑하신 분이라 말씀드린 건 별로 없지만 지금의 내 사람이 다 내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을 정말 내 사람으로 만들 수 있으려면 포용력하고 유연성을 꼭 가지셔야 되기 때문에 넓은 좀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